네, 여러분 육십팔 쪽을 보세요. 육십팔 쪽. 네. 네, 몽폴라 씨 그냥 육십팔 쪽을 보세요. 보기하고 쓰는 시간을 드렸어요. 다 쓰시는 거 기다렸어요. 이제 볼게요. 책 육십팔 쪽 일 번 보기와 같이 쓰세요. 일 번. 제가 읽어요. 여러분들이 아래 읽으세요. 선생님, 여러분 시작. 일 번 마틴 씨는 정말 재미있어요. 코미디언 같아요. 시작.
마틴 씨는 정말
같이 정말 재미있어요.
마틴 씨는 코미디언 같이 정말 재미있어요. 참 재미있어요. 같은 말이에요. 참은 문법보다는 그냥 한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말이에요. 구, 어, 체. 그러니까 그냥 많이 써요. 참. 네. 참 더운 날씨야. 참 좋아. 네. 두 번째, 이 번. 여러분, 일 번 코미디언 아세요? 코미디언?
코미디언.
네.
그러니까 영어예요. 네, 한국엔 코미디언이 많아요. 토요일에 웃찾사, 일요일에 개그 콘서트, 월요일에 코미디언 빅리그. 그래서 텔레비전에 나와서 재미있는 연극을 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보고 웃어요. 네.
한, 한국 한국 재밌는 거 있어요.
캄보.
근데 제목 뭐, 뭐
어, 알았어요. 그 코미디언 캄보디아 사람 코미디언 있어요?
있어요.
많이 있어요?
많이 있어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팔 코미디언 텔레비전에 나와요?
네, 나와요.
누구 있어요?
누구 있어요?
알아요. 있어요. 아, 있어요. 이 단어를 알아요. 코미디언은 재미있게 하는 사람이에요. 사람. 코미디언 같아요. 어떤 사람 같아요. 코미디언 같이 정말 재미있어요. 코미디언처럼 정말 재미있어요. 이 번, 이 번. 우리 사장님은 무서우세요. 호랑이 같아요. 시작.
우리 사장님은 호랑이 같이 무서우세요.
무서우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하지 말고 이게 여러분 대화하듯이 읽으셔야 돼요. 어, 우리 사장님은 호랑이 같이 무서우세요. 여러분, 호랑이는 무서운 동물이에요. 호랑이를 아세요?
네.
호랑이는 어디에 살아요? 한국에 살아. <laughs> 네.
동물원. 공원에 사자, 공원에 호랑이가 있어요. 아무도 그 공원에 안 가요.
서울, 서울 대공원에 살아요.
네. 아, 그러니까 서울 대공원에 동물원에 있어요. 맞아요?
네.
호랑이 공원에서 있어요.
정글에서 정글에서.
어디 공원에 있어요? 산에 좀 있어요. 산. 그러니까 옛날에 옛날 한국에는 산에 호랑이가 많이 살았어요. 그래서 이 전기가 없어요. 이게 아이들이 나무를 가지러 산에 가요. 작은 나무를 가, 뜯으러 산에 가요. 호랑이를 만나요. 무서워요. <laughs> 네. 호랑이는 동물인데
선생님. 옛날에는 한국에 호랑이 있어요?
네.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많이 없어요.
많았어요?
그러니까 호랑이가 없어져 사라져가요.
어디에 갔어요?
죽여서 옷으로 만들어요. <laughs> 네. 그리고 사람들을 잡아먹어요.
어.
그러니까 사람들을 잡아먹으니까 마을 사람들이 다 같이 그 산에 가서 호랑이를 죽였어요. 그러니까 호랑이 새끼가 많이 없어요. 호랑이 뭐 아빠 호랑이, 엄마 호랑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동물원에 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보호해줘야 돼요. 한국에 호랑이가 없어져 가요. 캄보디아에는 호랑이가 있어요?
네,
있어요.
만나보셨어요?
아니에요.
<laughs> 다행이에요. 안 만났으니까 지금 한국으로 오신 거예요. 네, 다행이에요. 사진만 보세요. 예. 그리고 호랑이와 사자의 차이를 아세요?
맞아요.
호랑이, 사자 똑같아요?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네, 생긴 것부터 달라요. 달라요. 네팔 호랑이 있어요?
많이 많이 있어요.
알았어요. <laughs> 네. 아, 네. 아, 그래도 꽤 있네요. 네. 근데 우리 사장님은 호랑이 같이 무서우세요. 사장님을 만나면 안 좋아요. <laughs> 무서워요. 피해요. <laughs> 네. 세 번째. 이거 여러분 이번에 우리 사장님은 호랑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사람이에요. 호랑이 같이 무서워요. 그럼 어때요? 말할 때, 화낼 때 큰 소리로 화내요.
네.
야! <laughs>
사람 사람이에요. 호랑이 똑같아요.
사람인데, 사람인데 호랑이 같이, 호랑이처럼 무서워요. 호랑이 무서워요. 사장님 무서워요. 호랑이 같이 무서워요. 무서우세요. 삼 번.
그 삼 번 그 남자는 키가 크고 멋있어요. 모델 같아요. 시작.
그 남자는 모델같이 키가 크고 멋있어요.
키가
네, 제가 요녀 씨 걸 잘 못 봤네요. 죄송해요. 삼 번 그 남자는 모델같이 키가 크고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키가 크다, 멋있다 이제 같이 형용사니까 키가 크고 멋있어요. 모델 같아요. 모델같이 키가 크고 멋있어요. 네, 모델은 일단 키가 커야 됩니다. 사 번 사월인데 아직 추워요. 겨울 같아요. 시작.
사월인데 아직 겨울같이 추워요.
사월인데 겨울같이 아직 추워요. 사월인데 아직 겨울같이 추워요. 둘 다 맞아요. 아직은 추워요 앞에 와도 되고 겨울같이 아직 추, 아니 겨울같이 추워요 앞에 와도 돼요. 아, 사월인데 아직 겨울같이 추워요. 사월인데 겨울같이 아직 추워요. 둘 다 맞아요. 근데 정답지에는 아직 추워요라고 돼 있네요. 오 번. 여러분 사 번에 사월인데 사월은 봄이에요? 여름이에요?
사월
가을이에요.
봄이에요.
봄이에요.
추석, 가을. 네. 사월은 봄이에요. 그래서 사월은 따뜻해야 돼 생각하는데 사월인데 아직 추워요. 아, 아직 겨울 같아요. 일, 십이월, 일월, 이월 겨울, 사월 봄. 오 번 가을이지만 낮에는 더워요. 여름 같아요. 시작.
가을이지만 여름같이 더워요.
낮에는
가을이지만 낮에는 여름같이 더워요. 네. 어려운 거 없어요.
낮에는.